군산시 농어촌 종합지원센터와 함께하는 미디어 활성화 영상, 오늘 만나볼 분들은요, 자, 자기 자리에서 짧은 기간이 됐든 긴 기간이 됐든 묵묵히 일을 수행하고 계시는 인물 세 분을 만나볼까 합니다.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는 시간, 삼 인 삼 세계 그 시간으로 여러분 함께 해 보시죠. 네, 전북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계시는 청년 농업가 한 분이 있다고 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전북 군산시 옥산면에서 어, 고추와 고구마를 키우고 있는 청년농업인 최정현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그 청년 농업인이라고 하면은 뭔가 따로 어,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건가요?
네.
아니면 어떤 명칭을 쉽게 쓸 수 있는 건가요? 네.
농업인이라는 것은 그냥 농사를 지어도 되지만 이제 그 면적이라든지 농산물 판매 금액에 따라서 농업 경영체 등록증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음, 네. 오, 네.
그래서 근데 그 경영체 등록증을 받은 그냥 청년의 나이인 그런 사람들 청년 농업인이라고 합니다.
음, 음. 어떻게 해서 청년 농업인 아니면 이런 농업일을 종사를 하게 되셨습니까? 네.
아, 사실 쉽게 어르, 그 다른 분들이 도시에서 지치다 보면 아, 나 시골 가서 농사나 지을까 이런 이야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예. 아.
근데 저는 그런 케이스는 아니고 예전에 회사를 다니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해외 여행을 갔다가 아일랜드라는 이 대자연에 반해가지고 농업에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고, 농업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처음에는 쉽게 도전을 했다가 열심히 하는 이 친구들을 보면서 조금 더 열심히 하게 된 계기였던 것 같아요.
음. 예. 아. 아. 어. 네. 음. 이게 어떻게 보면 농촌 쪽에서는 청년들이 부족하다고 해서 난리인데 도시에만 어, 밀집되어 있는 청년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네.
진로를 고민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한테 어, 농촌 쪽으로 한번 오셔서 활동을 해봐라 라고 해서 자신 있게 한번 홍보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아, 이 농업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농산물을 생산하는 것뿐만 아니라 농업과 관련된 컨텐츠 이런 것들도 있고, 그 이제 가공 상품을 판매하는 유통 서비스 이런 분야도 있기 때문에 그냥 분야만 농업이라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더 다양한 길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농촌으로 오셔서 그 혜택을 좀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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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일랜드 좋아하십니까?
네.
군산이 아일랜드란 말이죠.
네, 맞습니다.
맞죠? 맞죠? 비슷하죠?
네, 맞아요.
예, 군산으로 오세요, 여러분들 오세요. 어, 우리 저기 어, 농촌 어, 청년 창업가님께서, 농업가님께서 다 도와주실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럼요.
예, 예.
저는 정말 힘든 시간을 많이 보냈었고 그렇게 습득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기 때문에 농업에 진입을 하신다는 청년들이 있다면 저는 진짜 기꺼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음, 네. 음, 네. 음. 자, 이렇게 해서 청년 농업인 우리 최정현 씨와 함께 인터뷰했습니다. 앞으로 응원 많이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인물 어, 농기계 수집가 우리 문수장 선생님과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한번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팔십일 년 전 회현면 원우리 용화마을 예, 육백육십이 다시 오 번지에서 출생한 문수장입니다.
팔십일 년 전, 네. 네. 음, 네. 네. <laughs> 이름의 뜻이 좀 궁금해요, 아버님.
예, 성은 문씨고, 예, 이름은 장수하라고 해서 목숨 숫자 긴장자를 조부님께서 지어주셨습니다.
네. 어떤 뜻입니까? 성은 문씨고. 아. 네. 네. 음. 자, 그러면 올해 팔십일 세라고 하셨으니까 조부님께서 지어주신 이름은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이뤘네요, 건강하게.
예.
예.
<laughs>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 꿈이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바로 이 농기구를 수집하는 꿈이 있다고 들으셨거든요. 맞죠? 예.
네.
수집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궁금한데요. 네.
제가 이용했던 것이기 때문에 보물처럼 여기고 하나하나 수집해 놨습니다.
야, 네. 어, 테이블 위에 몇 가지 물품들이 좀 있습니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옛날에는 전기가 없어가지고 이 호롱불을 켜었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예, 불을 켜고,
이 호롱불 안에다가 뭐 기름 같은 걸 담았었나요?
예, 석유 기름을 이용해서 불을 켜가지고 등을 밝혔습니다.
어. 아, 예.
전부터 이제 조부님, 선친께서 음.
네.
이용하시던 물건이라 제가 귀엽게 여기고 보관하고 있습니다.
음. 아, 자, 그리고 어, 좀 독특한 게 이거, 이거 좀 독특해. 어떻게 보면 좀 무섭게도 보이네요.
이게 옛날에 약방에서 쓰시던, 할아버지들이 쓰시던 약 자르는 작두입니다.
네. 네. 음. 그럼 여기 이 사이에 약들을 넣고 뭐 뿌리나 줄기 같은 걸 넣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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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두.
그리고 이렇게 자르던 작두. 자, 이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옛날 약방에서 약을 타는 약저울입니다.
아, 네. 이게 지금 무게를 알 수 있는 추인 거죠?
추예요.
예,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재료들을 넣고 약재를 무게가 수평이 되면 예, 되는 거죠.
약을, 예, 약을 담아서, 예.
농기구 수집가로서도 활동을 계속 하고 계신데 앞으로의 계획 아버님 궁금합니다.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이 물건을 시에 기증하고 싶습니다.
음, 네. 아, 시에다가 이제 무상기증을 하면서 어, 귀한 자료로 쓰일 수 있게 하는 게 우리 아버님의 목표신 거군요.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런 이유를, 그런 마음을 들게 된 이유가 뭐예요? 예.
혼자만 보는 것보다 여러 시민들이 구경을 하셨으면
그렇죠. 음, 네.
좋을 것으로 생각이 돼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예.
네, 문수장 어르신, 어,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예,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수장이란 이름답게 길게, 더 길게 장수해 주시고 이 수집한 물품들도 우리 후대에 널리 널리 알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봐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문수장 하면 화이팅! 문수장 화이팅!
화이팅!
네, 삼 인 삼색 오늘의 마지막 인물 모시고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속 수집품의 전문가 우리 이왕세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정에 사는 이황대입니다.
어, 수집품을 모으기 시작한 게 약 오십 년도 더 됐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떻게 시작하게 됐습니까?
아, 전에 우리 집에 대대로 내려오던 물건들, 그런 것들이 옛날 물건이 있었거든요.
네, 네, 음, 네, 예,
그래갖고 지금 산업화가 갑자기 돼가면서 물건들이 막 많이 그냥 태우고 그래요.
그렇죠, 맞아요. 예.
어떤 때는 어떤 집에 가보면은 금방까지 있었던 것이 그냥 아궁이로 들어가 버리고 그런 현상이 있었거든요.
음. 아, 다 버려지기 시작했군요.
그래서 아, 내 것이라도 모으자고 모으다가 보니까 내가 교직 생활을 하니까 애들한테 이런 것은 구경도 시켜줘야겠다.
네, 음, 네, 네,
그리고 우리 고장에 있는 물건들이 없어진다는 건 좀 아쉬운 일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모은 거죠.
음.
그렇게.
그렇게 자연스럽게 시작한 것 치고는 박물관도 운영하, 운영을 하시고 거기에다가 많은 또 학생들이 견학도 할 수 있게끔 점점 일이 커졌다고 들었어요.
음. 예, 예. 예.
예, 그래도 이렇게 수집을 하게 된 거는 뭔가 우리 선생님의 철학이나 원동력이나 뭐 꿈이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수집을 하게 되셨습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어, 여기다가 한 좀 박물관을 한번 꾸며보자.
네.
그런 욕심을 냈었죠.
아, 네.
한때는.
음.
그랬는데 개인이 하다 보니까 개인 능력의 한계가 있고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포기하고, 그 포기하니까 그 물건이 상하잖아요.
음. 음.
그냥 놔두면.
그렇죠. 예, 남, 방치를 해두면, 네.
그럴, 그러면은 그 우리 가까운 데에 근대 역사 박물관이 있어서 거기 관장님이랑 상의해가지고 그냥 글로 이제 내가 보내드렸죠.
음. 네. 자, 이제 그렇게 기증도 하시고 다양한 활동들 많이 하고 계신데 기억에 남는 수집 물품 또 궁금합니다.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어떤 물품들이 좀 기억에 남습니까?
기억에 남는 물건들은 뭐, 뭐 상해라든지 가마라든지 옛날 테레비 같은 거, 어, 그 좀 기억에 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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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그 지금 상여는 어떻게 보면 사람이 죽었을 때 장사를 치를 때 또 나가는 거고, 가마는 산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탈 것들인 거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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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요즘 얘기하면 자동차지.
예, 그러면 상여도 수집을 하셨고 가마도 수집을 하셨어요?
<laughs> 그 뭐 그런 것, 어, 상해 같은 것은, 상해는 그 전에는 동네마다 상해가 있었어요.
예. 네.
동네마다. 근데 새마을 사보면서 상해집을 다 없애버렸잖아요.
아, 네네. 네.
태워서 없애고 또 흉물이라고 그 자취마저 안 볼 수 있게, 볼 수 없게 막 해버렸어요.
에. 음. 네. 음.
근데 이제 나중에 이렇게 본다 보니까 팔십 년, 이천 년도에 돌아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아주 아쉽잖아요.
음. 음. 가마는 어떻게 수집을 하셨습니까? 가마는 사실은 부의 상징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옛날에는 좀 행세하는 집에 문 앞에 옆에 문 옆에 가마 있고 또는 이제 말도 키고 어떤 집은 그랬죠.
음. 음. 네. 네.
그래갖고 행랑채 옆에가 그 문 들어오는데, 근데 그 가마는 전에 그 있던 그것도 있고 수집가로부터 또 수집도 한 것도 있고 음.
네. 네.
그래서 가마 몇 개 있었죠 그때.
음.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왕세 선생님 끝까지 어, 함께 또 수집하시는 거 즐겁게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왕세 만세로 오늘 마무리 지어보면 어떨까요? 네, 제가 이왕세 하면 만세로. 네, 이왕세 만세!
<laughs> 맞아요.
한 번 더. 예. 자, 이왕세 만세!
맞아요.